안녕하세요, 해리입니다. 2021년도 어느덧 절반이 지난 것 같습니다. 이 기간 동안 출국을 하지 못한 학생들은 여전히 하지 못했고요. 아마도 올해도 마찬가지 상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온라인상에 보면은요, 각종 이야기들이 많이 나와요. 뭐 출국 예상 시기, 호주 워킹홀리데이 뭐 가능할 수 있다 등등등. 그렇다 보니까 저희 해리원정대에도요, 호주 워킹홀리데이 지금 가능하나요? 워킹홀리데이 언제부터 출국하다는데 진짠가요? 이런 문의사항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현재 2021년 8월달 기준으로요, 정확한 상황이 어떻게 됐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를 제가 이야기를 해드릴 테니까 팩트만 가지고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거를 가지고 출국에 대한 계획을 한번 조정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국입니다. 영국의 경우는 다른 국가와 다르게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예정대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작년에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멈추지 않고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마 내년에도 예정대로 워홀 비자가 진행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내년도 영국으로 워킹홀리데이를 생각하는 학생들은 준비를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캐나다입니다. 캐나다 워킹홀리데이는 올해 모집을 시작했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기대를 하였지만 잡 오퍼, 즉 현지에서 일자리를 사전에 구해둔 학생들에게 비자가 발급이 되고 있다 보니 원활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아마 비필수 인력이라고 생각하는 인원을 받지 않을 상황이기에 당분간은 잡 오퍼가 있는 학생들만 신청이 가능하지 않을까 합니다. 따라서 올해 혹은 내년도에 캐나다로 출국을 준비한다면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신청하기 전에 잡 오퍼를 먼저 여러분들이 준비하시고 나서 워킹홀리데이를 신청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뉴질랜드입니다.
When these friends take the trip of a lifetime, they realize living isn't the same as being alive.
뉴질랜드는 작년도 그렇고 올해도 비자 모집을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내년도 역시 비자 모집을 진행하지 않거나 선별적으로 모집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이는 올 한 해 국경을 열지 않겠다는 뉴질랜드의 총리의 발언이 영향을 미친 것 같습니다. 따라서 올해 뉴질랜드 워킹홀리데이를 준비하는 분들은 계획을 변경하거나 내년도 상황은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준비하지 마시고 2022년 초쯤에 다시 한번 상황을 확인하시고 준비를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But now, they're about to learn that the road to self-discovery starts with
다음은 아일랜드입니다. 아일랜드는 2020년도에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진행하지 않았고 올해 역시 진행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공부와 일을 같이 할 수 있는 아일랜드 학생 비자로 입국이 가능해지면서 아일랜드로 출국자가 늘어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웃나라 영국의 영향과 학생 비자 재개로 인하여 내년도 워킹홀리데이 비자 신청은 기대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This year, green is the new black, After all, this emerald hue has been spotted on some of the world's most famous monuments, not to mention the celebrities.
따라서 아일랜드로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2022년 3월이나 4월쯤에 공지를 확인하시고 출국 여부를 결정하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So why not inject a little green into your workplace by joining the global greening this St. Patrick's Day? After all, anything can go green from web.
마지막으로 호주입니다.
Australia.
호주는 작년부터 워킹홀리데이 비자 발급을 중지하였고 올해 역시 진행하지 않고 있습니다.
Whoever came up with this place deserves a real pat on the back. I mean, think about it.
호주 입국 자체가 막혀있는 상황에 현재 기준으로 호주 상황 역시 좋지 않게 돌아가고 있다 보니 올해는 호주 워킹홀리데이 비자가 열리지 않을 것입니다.
Who can laugh, mammals who can sing, waterfalls that can fall both ways, and 126 different shops that reckon they sell the world's best jewellery.
이는 호주 총리 역시 올 한 해는 외국인들에게 비자 발급 및 국경 개방을 하지 않겠다고 하였던 발언과 같이 할 것으로 보입니다.
There are malls that can tell stories, cities that start where the waves end, and there's a lot of nothing, which is actually really something.
내년 초까지는 비자가 열리지 않을 가능성이 높으니 현재는 출국 준비를 하지 마시고 여유 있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고 준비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You've got rivers that can wash your worries away, places where you can fly, kayak, and wade to lunch, then get served a delicious
2021년 8월, 즉 중간 정도까지 여러분들의 상황을 지금까지 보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온라인에 있는 여러 가지 말들을 여러분들이 믿지 마시고 상황이 어떻게 언제 바뀔지 모르니까 저희 해리원정대에 귀 기울이시고 새로운 정보를 여러분들이 받으신 다음에 출국 여부를 판단하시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해리였고요. 여러분 잊지 마시고 구독과 알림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